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드림 조선인입니다. 자, 오늘은 아빠들의 영원한 드림 카죠. 바로 카니발 특장차 헤리티지 라운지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카니발은 워낙 패밀리카로 좀 유명하죠. 근데 이 차는 단순히 가족용을 넘어서 프리미엄 라운지 같은 공간을 만든 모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라운지 특장 포인트까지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보신다면 아, 이래서 사람들이 라운지 모델을 찾는구나 하실 거예요. 자, 먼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겉으로는 기본 카니발의 디자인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지만 디테일이 기본 카니발과는 차원이 좀 다른데요. 헤리티지 라운지 모델은 전용 크롬 라인부터 body kit, 휠이 적용돼서 딱 봤을 때 일반 모델과는 확실히 좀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측면에서 보면 고급스러움이 확실히 좀 느껴집니다. 차체가 워낙 크다 보니 무게감 있는 라인이 중요한데 헤리티지 모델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려줘서 멀리서도 아, 이건 뭔가 좀 다르다 하는 존재감을 줍니다. 후면 디자인도 살짝 다듬어져 있어 비즈니스용으로도 사용해도 손색 없는 느낌이에요. 운전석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라운지 모델이라고 해서 1열을 절대 대충 만든 게 아니에요. 운전자를 위한 편의 장비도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그리고 전자식 기어노브까지 적용되어 있어 최신 차량답게 참 깔끔합니다. 또한 스티어링 휠 가죽 마감이나 버튼 감각이 일반 카니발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에요. 운전도 즐겁고 뒷좌석은 더 즐거운 차다. 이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 2열 공간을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문을 여는 순간부터 느낌이 정말 다릅니다. 바닥 매트부터 사이드 마감재, 그리고 천장까지 일반 카니발과는 정말 차원이 좀 다른데요. 헤리티지 라운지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프리미엄 시트입니다. 리무진 시트처럼 정말 넓고 두툼한데 전동 조절은 기본이고 마사지 기능, 통풍, 열선까지 모두 지원을 합니다. 팔걸이에는 무선 USB 단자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할 때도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여기 앉아보니까 정말 아늑한데요. 보통 2열에 타면 앉았다라는 느낌이 강한데 이 카니발 헤리티지 라운지 모델은 쉰다라는 표현이 정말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 무드등이 특히 정말 고급스러운데요. 은은하게 퍼지는 이 조명 때문에 내가 밤에 이동할 때는 내가 호텔 라운지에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아름답습니다. 가족 여행은 물론이고 VIP 의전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카니발 헤리티지 라운지 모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리하자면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라운지라고 표현하는 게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일반 카니발이 패밀리카라면 이 라운지 모델은 프리미엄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카니발을 고려 중이시고 가족 간의 여행이나 비즈니스 용도로 더 특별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이 모델을 꼭 경험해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헤리티지 카니발 라운지 모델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대표 전화번호 1660-0513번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